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대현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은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좋은 길을 따르지 않고 다른 길로 가다가 망해버린 아하스 왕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또 좋은 길을 가르쳐주세요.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길이에요. 그 길을 잘 따르자는 이야기를 했죠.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팽이를 만들어보고 성경책 위에서 돌려볼 거예요. 오늘의 준비물은 두꺼운 박스인데 택배 박스 혹은 두꺼운 박스면 돼요. 전도사님은 호박즙 박스로 준비했어요. 그리고 테이프, 그리고 나무젓가락, 그리고 가위, 그리고 펜이랑 또 꾸밀 색종이 같은 것들, 그리고 동그라미를 잘 그릴 수 있는 어떤 기둥 같은 것들, 전도사님은 양초를 준비했어요. 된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이 두꺼운 종이 위에 반듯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팽이가 잘 돌기 위해서는 동그라미가 아주 반듯해야 돼요. 자, 두 개를 그려보겠습니다. 두 개를 가지고 한 팽이를 만들 수도 있고 하나만으로도 팽이가 하나 완성되기도 해요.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 그어놓은 선에 따라서 아주 잘 가위로 오려주세요. 가위질을 할 때는 손을 조심해 주세요. 자, 이렇게 두 동그라미가 완성됐습니다. 이제는 정중앙에다가 펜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자, 정중앙에다가 표시를 해주시고, 만약에 정중앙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면은 자를 가지고 지름을 잰 다음에 그 지름의 반만큼에다가 점을 찍으면 되겠죠? 자, 이 원의 지름은 6.5여서 3.25cm에 점을 찍었습니다. 자, 점을 찍었으면은 앞뒤로 뚫어주세요. 뚫을 때는 손을 조심하세요.
자, 다 뚫었으면은 종이의 구멍 부분 앞뒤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이 테이프를 붙이고 나서 다시 구멍을 뚫을 건데, 이 테이프가 있음으로 인해서 축이 되는 나무젓가락이 좀 더 잘 고정된답니다. 자, 앞뒤로 테이프를 붙였으면 다시 뽁뽁 뚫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엔 조금 힘있게 구멍을 넓혀주세요. 나무젓가락이 들어갈 수 있도록요. 자, 이제 나무젓가락을 하나를 가지고 얼만큼 자를 거냐면은 반보다 조금 덜 잘라주세요. 반보다 조금 덜. 자를 때는 한 번에 싹둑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잘근잘근잘근 돌려가면서 자르면 단면이 더 깔끔하게 잘려요. 자, 이렇게 쓰면은 종이에 한번 꼽아보세요. 자, 한번 잘 돌아가나 돌려볼까요? 자, 이렇게 잘 안 돌아갈 때는 축이 너무 길던가 아니면은 종이가 하나뿐이어가지고 그런 건데, 그래서 종이를 한번 두 개 껴잡았어요. 한번 다시 돌려볼게요. 어우, 이제 잘 돌아갑니다. 이제 팽이는 완성됐으니까 팽이 위에 색종이로 한번 꾸며볼게요. 이거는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예요. 사인펜으로 하고 싶은 친구는 사인펜으로 해도 되고, 색종이를 붙여서 하고 싶은 친구는 붙여서 해도 돼요. 전도사님은 색종이를 여러 겹 겹친 다음에 다이아몬드 모양을 그렸어요. 그래서 팽이 한번 붙여볼게요.
다 붙였습니다. 과연 무슨 색이 나올까요? 빨간색, 하얀색이 섞여서 분홍색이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종이를 하나 뺀 다음에 팽이를 다시 만들어 볼게요. 종이를 하나 뺐으면 축을 좀 짧게 해줘야 팽이가 잘 돌아갈 거예요. 그 다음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서 축의 밑에 부분을 날카롭게 만들어주면 좋아요. 가위질 할 때 조심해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한번 돌려볼게요. 오, 잘 도네요. 자, 이번에는 다른 종이 하나를 또 한번 꾸며봐요. 색종이로 두꺼운 종이 전체를 한번 덮어볼게요. 자, 이것도 축을 끼고 한번 돌려볼까요? 오, 되게 잘 도는데요? 자, 오늘의 미션은 이 팽이를 성경책 위에 돌리는 사진을 찰칵 찍는 거예요. 팽이가 성경책 위에 돌고 있을 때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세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우리는 이 땅을 살 때 언제 쓰러질지 모르는 삶을 살게 돼요. 그러나 위태롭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오늘 성경책 위를 도는 팽이처럼 우리 소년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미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진을 찍어서 송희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오늘 미션은 스티커 2장입니다. 그럼 다음 주에 더 재밌는 미션으로 만나요. 안녕.